통영. 백석이 사랑하던 사랑, 관심이 있었던 란이라는 아가씨가 사는 통영에 가면서 쓴 시들 중에 하나, 통영. 옛날엔 통제사가 있었다는 낡은 항구의 처녀들에겐 옛날이 가지 않은 천이라는 이름이 많다. 미역오리같이 말라서 굴껍질같이 말없이 사랑하다 죽는다는 이 천희 중에 하나를 나는 어느 오랜 객주집에 생선가시가 있는 마루방에서 만났다. 저문 6월의 바닷가에선 조개도 울을 저녁, 소라방 모양의 등이 불그레한 마당에 김냄새 나는 비가 내렸다. 어느 바닷가 마을에서 지냈던 이야기.